우리가 주님 앞에 고함으로 정결함을 받으며 또 진리의 말씀을 이제 행함으로 혼들이 깨끗게 돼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죄악을 벗어버리고 정결한 삶을 살아 하나님의 선한 도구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을 듣기만 한 자가 아니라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자신을 보고 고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나이다. 듣기만 하는 자는 바로 바리새인이요, 듣기만 한 자는 바로 종교인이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이제는 자녀의 빛을 발하기를 원하며 그 빛이 교회 안에 비치고 또 밖에 나가 비칠 때 그 빛을 보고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들어붙어서 열매를 맺는 아버지 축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에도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성령의 소멸하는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씻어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 성령님 온전히 기름 부음 가운데 저희들의 눈을 여시고 귀를 열어 주옵소서. 입을 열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주께서는 레아가 미움받는 것을 보시고 주께서 그녀의 태를 열어 주셨으나 라헬은 임신하지 못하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르우벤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녀가 말하기를 참으로 주께서 나의 고뇌를 살펴보셨으므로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녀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말하기를 주께서 내가 미움받는 것을 들으셨으므로 이 아들도 내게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불렀더라. 그녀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말하기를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아주었으니 내 남편이 이제는 나와 결합하리로다 하고 그리하여 그의 이름을 레위라 불렀더라. 그녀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녀가 말하기를 이제 내가 주를 찬양하리로다 하고 그리하여 그의 이름을 유다라 불렀으며 그녀의 생산이 멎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친히 사람의 몸을 흙을 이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사람들의 몸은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 그들이 죄인이든 의인이든 그 몸은 영과 혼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을 함부로 쓰는 것은 어, 하나님의 몸을 함부로 쓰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죄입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도 어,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 창기와 연합하는 자는 창기와 한 몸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부지간도 결혼하면 한 몸이 됩니다. 죽기 전에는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예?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지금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 덕분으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가 됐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덕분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덕분으로 우리가 믿을 때 무조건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죠. 우리 자신의 모습은 아직 죄인입니다. 사람들이 이걸 못 깨닫고 예수 믿으면 그때부터 다 안 줄 알아요. 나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멋대로 살아도 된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벌벌 떨면서 하나님이 주신 영광과 몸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모르고 사람들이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예수 믿은 다음부터 문제가 있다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는 그저 땀 흘려 먹고 살고 잠자기 바쁘고 어, 그러면서 두드려 맞으면서도 그냥 얻어 먹으려고 살다가 광야에 나와서 연단을 받으니까 차라리 애굽에 돌아가는 게 낫겠다고, 우리가 무덤이 없어 여기까지 나왔느냐고 어, 모세와 아론에게 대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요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죠. 여기 야곱은 비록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지금 여정을 떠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사람은 아직까지도 자기 죄로 가득 차 있는 사람입니다. 어제 먼저 자기가 속였던 죄를 이 라반을 통해서 그가 다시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야곱은 레아가 사실은 라헬이 자기에게 들어와야 되는데 아침에 깨어보니까 못생긴 레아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라반에게 따졌을 때 칠 년을 더 봉사하기로 하고 라헬을 또 아내로 얻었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조그만 계명 하나를 어기면 그것 때문에 엄청난 결과가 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에게 일어나는 문제들이 왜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범한 죄를 기억을 못하기 때문이고, 둘째는 자기가 범한 죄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딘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무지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무지해서 죄를 짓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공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는 걸 해야 되고 하지 말라는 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모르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에? 미국에서 법 모르면 큰일 나는 것처럼 이거 모르면 더 큰일 나는 건데 사람들이 이걸 안 본다고. 그러니까 모르면 괜찮은 줄 알아. 무식한 게 무슨 죄냐? 무식한 게 죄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성경을 공부하라고 그랬어요. 공부하지 않는 게 죄라고요. 성경 공부 안 나오는 게 죄라고요. 예?
그러므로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은 다 들어야 될 의무가 있어요. 세상 정부에도 한국만 봐도 사 대 의무가 있어요. 첫째는 병역의 의무예요. 그 다음에 납세의 의무예요. 근로의 의무예요. 교육의 의무예요. 이거 의무이기 때문에 안 하는 사람은 감옥에 갑니다. 군대 안 나면 감옥에 가요. 세금 안 내면 감옥에 가요. 응? 자녀들 낳아가지고 의무교육 안 시키고 그냥 집에서 데, 데리고 일 시켜 먹고 있으면 그, 그 부모가 감옥 가요. 그리고 민방위라든가 예비군이라든가 이 봉사활동 정부에서 한 거 안 하면 감옥에 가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병역은 뭐죠? 마귀를, 마귀와 싸워서 구원하는 전도 의무예요. 교육은 뭐죠? 성경 공부하는 의무예요. 납세는 뭐죠? 헌금하는 의무예요. 그 다음에 근로는 뭐죠? 봉사하는 의무예요. 교회에서. 되게 이제 요즘 보면 다 귀찮아가지고 그냥 뒤에 딱 앉았다 갑니다. 예? 의무입니다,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야곱은 어떤 죄를 지었는가? 어? 레위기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한 너는 네 아내가 생존하는 동안에 그녀의 자매를 아내로 취하여 벌거벗음을 드러내지 말라. 그 얘기는 뭐죠? 한 남자가 두 자매를 동시에 아내로 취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한 자매가 죽었으면 괜찮아요. 죽지 않았는데 또 다른 그 시스터를 아내로 취하면 네 벌거벗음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 야곱은 몰랐죠, 이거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레아와 라헬의 싸움이 시작되고 그 아들들의 싸움이 시작되고 그 집안에 조금도 평화가 없었습니다. 네? 왜? 죄 하나 졌을 때 거기 나온 열매들, 그 아내들로부터 아내들이 시기 질투하게 됐죠, 먼저. 어? 그 다음에 나오는 자녀들끼리도 싸우게 됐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을 미워해가지고 레아가 낳은 아들들이 그를 팔아먹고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유다가 말리는 바람에 죽음을 면했죠. 왜 성경을 보게 되면은, 구약에 있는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크리스찬들이 왜 문제가 생깁니까? 교회가 왜 문제가 생깁니까? 진리에 복종하지 않아서 그래요. 사도 바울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랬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통하여 진리에 순종함으로 너희 혼들을 정결케 하여 형제들을 가식 없이 뜨겁게 사랑하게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결케 되는 길은 순종할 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다고 정결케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행할 때 내 혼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내 혼이 깨끗해지면 내 혼 속에 있는 마음과 내 마음이 깨끗해지게 되고, 마음이 깨끗해지면 평강이 오게 되고, 그러면 그 안에 사랑과 기쁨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거꾸로 해가지고 교회 와도 누굴 봐도 인사도 잘 안 나오고 시무룩하게 앉았다 그냥 말씀만 믿고 가는 거예요. 그것도 가서 똑같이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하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 때가 아니에요. 지금 한마디 말씀을 들으면 그대로 행해야 됩니다. 행하지 않는 자는 거울을 보고서 자기 수치를 보고 그냥 덮어버리는 자와 똑같아요. 내 육신의 얼굴은 거울 보면서 조금이라도 묻으면은 뭐 점도 빼고 뭐 그냥, 어? 여자분들 그냥 탁 만나면 화장실 가가지고 그냥 분 바르고, 어? 화장 고치고 이 정도 열심으로, 어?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이 말씀을 떠나지 않고 항상 말씀을 보면서 내, 내 영혼을 비춰놓고 나에게 어떤 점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는가 이것을 보고 그때그때 회개하고 고쳐야 됩니다. 회개란 건 고치는 거죠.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후회합니다. 베드로는 회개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후회했습니다. 후회한 자는 자살했고 회개한 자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뚝 땅에 떨어졌어요. 예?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몰라요. 말씀이 하나님이시니라. 말씀 안에 하나님이 있는데 떨질 않아요. 마찬가지로 사탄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안 보인다고 떨질 않아요. 어? 우리가 사탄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가지고 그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길 수 없어요. 사탄이가 우리를 묶을 수가 없어요. 에? 얼마나 큰 존재인데요, 그게. 에? 그만큼 위험에 찬 게 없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은. 리비아단, 머리가 일곱 개 달린 리비아단 용은 말이죠. 우리가 어떻게 그를 이겨요? 주님만 말씀 안에 쏙 들어가 숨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싸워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내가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사탄의 정체를 낱낱이 밝혔습니다. 하루 종일 사탄이가 나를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싸움입니다, 이게. 예? 전쟁입니다. 예? 히브리서 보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아니했도다. 우리는 죄와 싸워야 됩니다. 예수님은 죄와 싸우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웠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자, 당신의 죄가 아니고 우리 죄 때문에 싸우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싸우는 게 뭡니까? 예? 우리가 구원받을 때는 법적으로 죄로부터 구원받은 거예요. 법적으로만. 죄가 아직도 있는데 너 의롭다 이렇게. 왜? 우리 주님이 다 담당했기 때문에 너 의롭다 그냥 해준 거죠. 의는 아닙니다, 우리가. 그럼 두 번째 단계 뭐죠? 이제는 죄와 싸워서 진짜 내가 법적으로 의롭게 된 게 실질적으로 나에게 그 의가 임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은 뭐 안 됐죠. 구원받기 전에는 도저히 불가능했죠. 그러나 성령을 통하여 진리에 순종할 수 있어요. 성령이 뭡니까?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양심까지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원하기만 한다면은 기도를 통해서 피로 깨끗함을 받고 말씀을 통해서 또 정결함을 받고 내가 할 수 있어요. 이제. 물이 풍성하게 있고 뜨거운 물 찬물 나오는데 내가 샤워 들어간 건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안 하면 내가 안 하는 거죠. 하나님은 피를 흘렸고 말씀을 주셨고 성령님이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이 완고한 마음 때문에 그래. 내가 원하지 않아서 그래. 왜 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도 이 세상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세상에서는 조금만 내가 뭐 잘못되고 그래가지고 내 물질에 손해보면 이걸 뜯어 고치고 뭐 전화를 걸고 어, 그 다음에 정부에다가 막, 어, 이거 잘못됐다고 그러고, 어, 편지를 내고 온 신경을 다 쓰지만 나 자신을 고치기 위해서는 얼마나 노력하느냐. 이제는 죄의, 어, 죄의 능력으로부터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정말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의로운 자의 모습을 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죄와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예? 죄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러다가 주님 오실 때 이제는 완전히 세상을 떠나고 죄가 있는 세상을 떠나버리고 죄가 없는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칠 년 동안 우리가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하고 죄가 없어지고 또 마귀가 없어진 이 땅에 내려와서 의가 거하는, 어? 이 땅에서 주님과 천년 동안 통치하다가 나중에 끝난 다음에 마지막 심판이 있고 새 하늘과 새 땅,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사는 겁니다. 이 땅에서 내가 죄와 싸워서 거룩함을 입은 만큼, 일한 만큼, 주의 일이 뭡니까? 결국 내가 죄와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요, 죄와 싸우는 거예요. 예? 전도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죄와 싸우는 거예요, 이게. 예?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게 죄라고요. 왜? 복음 전하는 것이 바로 이웃사랑이에요. 이웃사랑이에요. 아무리 구제를 많이 하고 내 몸을 불살라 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사랑이 뭐죠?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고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지옥에서 영혼을 끄집어내는 게 사랑이에요. 그 이웃사랑하라는 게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에요. 새 계명 하나 줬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하라. 네 몸처럼 사랑하라. 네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처럼 남도 구원에 이르게 하라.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못하기 때문에 복을 못 받는 거예요. 항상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니까. 평강이 없는 거예요. 돈을 벌어도 만족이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돈을 벌려면 한 수억 대를 벌든가 안 벌려면 아주 말든가 그래야 돼요. 중간치기 하다가는 평생 가도 그거예요, 그거예요. 예? 멜 깁슨 같이 차라리 그냥 진짜 열심히 일해가지고 어? 어? 수억 대를 벌어가지고 만족이 없는 걸 깨닫고 다 버리고 그 돈을 가지고 예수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차라리 전도하는 게 낫죠. 예? 차라리 아예 우리는 밑바닥으로 내려가든가 한번 올라가 보든가 솔로몬처럼. 그게 안 되면 차라리 포기하고 나 자신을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솔로몬도 안 된다 그러더라. 어? 그 내가 뭐 하겠느냐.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을 씁니다. 어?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어? 이 야곱이 이십 년 동안 겪은 일, 엄청난 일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내 죄를 발견하고 고백하고 그 다음에 돌아서서 씻어버릴 때 우리가 정결하게 되고 주님을 조금씩 닮아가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 지금 두 자매를 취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뭔지도 모르고 고통당하는 야곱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예? 아브라함도 어? 어, 두 자매는 아니었지만은 그 아내를 하나 더 얻은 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롯이라는 사람은 어? 술이 취해가지고 자기 두 딸에게 들어갔으니 이게 얼마나 저주입니까? 어? 그 씨들이 다 말라버린 거예요. 우리가 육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남자들은 말이죠, 육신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야곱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야곱은 라헬을 보면서 반했습니다. 야곱, 라헬의 몸매에 반한 거예요. 몸매에. 남자들의 눈을 조심해야 돼요. 여자분들의 몸을 보나, 보면 안 됩니다. 어? 교회 나와서도 여자분들을 희끔히 보면 안 됩니다. 어? 남자들은 보, 눈으로 봄으로 범죄하는 거예요. 여자들은 뭐죠? 들음으로 범죄하는 거예요. 사탄이가 먼저 속삭였죠. 여자분들은 누가 속삭이는 말 할 때 절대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여자분들은 사랑한다는 말만 들으면 어쩔 줄 모르고 이쁘다 말만 들으면 그냥 정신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자들은 들음으로 유혹을 받고 남자들은 이 눈 때문에 유혹을 받는 거예요. 눈을 조심해야 됩니다. 남자들은. 눈을 씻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차 타고 다닐 때도 그저 말씀만 들으면 기도하면서 다니세요. 멀거니 보지 말고 빌보드 보지 말고. 예? 남자들은 눈 때문에 범죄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육신 안에 있는 구멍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남자들은. 그거 잘못 놀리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이 야곱이 바로 첫 번에 만난 라헬의 몸에 반한 거예요. 몸에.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라헬을 잊지 못해가지고 사실 레아가 자기한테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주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러고 라헬을 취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자매를 둘을 취합니까? 그렇잖아요? 이게 육신의 정욕 때문에 그런 거라 이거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인간의 범죄의 시초가 바로 봄으로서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그 다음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그러니까 감각적인 거와 그 다음에 눈으로 보는 것과 그 다음에 자랑이다. 어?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을 거리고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자랑이죠. 못생긴 여인을 달고 다니면 창피할 것 같으니까 그 라헬을 끝까지 얻은 겁니다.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계속해 주님 오실 날 주님의 형상으로 닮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때를 따라 듣는 것이고 새벽마다 이렇게 밤잠을 깨면서 나와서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집에서 계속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한 번의 실수 때문에 고통당하는 야곱의 모습을 보며 이런, 이런 모습 때문에 그가 이십 년 동안을 곤욕을 치르는 사실.
끝까지 야곱은 이걸 버리지 못했어요. 죽는 날까지 버리지 못했어요. 그 교활한 마음을 버리지 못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의 죄성이고 부패성이고 옛사람입니다. 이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아예 버려버리고 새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야곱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을 한번 깨달아 보십시다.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뜨려 주옵소서. 정말 이제 말씀을 듣기만 한 자가 되지 않고 이제는 행하는 자가 되겠사오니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로 순종할 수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내가 정말 진정으로 돌이키고 참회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렇게 하도록 합니다. 건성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님이 아시죠? 오늘 아침에 이제 주여, 이제부터 내가 주의 말씀대로 행하겠나이다. 행하기 위해서 내가 말씀을 보겠나이다. 매일 거울을 보는 것처럼 말씀을 보겠나이다. 주님, 성령님 도와주시고 이제는 말씀에 비춰서 내 자신을 발견하고 깨끗함을 받고 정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죄악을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의 또 모습을 또 한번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법을 모르, 모르다가 큰 실수를 해서 그는 수십 년 동안을 그가 죽을 때까지도 형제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고통을 받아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는 야곱보다도 더 많은 말씀을 어기고 하나밖에 주시하시는 이 사랑하는 계명도 지키지 못하는 저희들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모든 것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제 말씀의 거울에 비쳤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비췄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야곱보다도 더한 자들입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서도 깨닫지 못한 걸 용서해 주옵시고 성령님 이제는 밝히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알게 하시고 성령님 항상 진리로 인도하시고 이제는 진리를 우리가 봄으로 말미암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이제는 죄악을 하나하나 벗어버리고 씻어버리고 던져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이미 다 버려버리신 그 죄악을 왜 품고 있겠나이까? 이 더러운 것들을 이제 주님이 흘리신 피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에 의한 물로 성령의 기름 부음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성령 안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모든 우리의 죄악들을 발견하고 버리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이 이 시간부터 다시 한번 변화되고 아버지 하나님 돌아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바리새인처럼 말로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심령 속에서 내가 죄인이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는 아버지 이러한 심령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아버지 말씀을 듣는 자가 되지 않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한 것으로 알고 이 말씀을 내가 끝까지 알고 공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 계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순종함으로 아버지 정결함을 받으며 형제자매를 뜨겁게 사랑하고 이 복음을 증거하며 열매 맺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올해 아버지 한 가정에 한 가정씩 열매 맺기로 했지만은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얼마나 순종을 했는지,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얼마나 생각하고 사는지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기억하고 이 자신을 또한 회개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호흡 있는 동안에 주님을 찬양하며 호흡 있는 동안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호흡 있는 동안에 아버지 주의 말씀을 증거하며 아버지 회개하는 우리 심령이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옵시기를.